준비 많이 했다.
안녕하십니까? 콘서트를 보러 오신 여러분, 고맙습니다. 오늘 콘서트는 이번에 에이번리 학교를 졸업하는 학생들이 후배들이 조금이나마 좋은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장학기금을 마련하기 위해 준비했습니다. 저희의 마음을 모아 멋진 시와 노래를 준비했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의 큰 박수로 콘서트를 시작하겠습니다. <laughs>
오늘도 애는 앵콜을 받겠지?
그럼요, 우리 앤인데요.
아이고 참나 이거.
아이고, 부러운다.
린드 부인, 안녕하세요.
응? 길버트? 이야, 너 아주 어엿한 청년이 다 되었다. <laughs> 어머나, 이 사과는 나 주려고 다 갖고 온 거야?
그게 아니라 혹시 제가 이 자리에 앉을 수 있을까요?
왜?
저는 길버트 브라이스, 남자 주인공이니까요.
몰랐네. 길버트 브라이스도 자제할 줄 알아야 합니다. 남자 주인공은 뒷자리에 가서 앉을 줄도 알아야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초록 지붕집의 앤 셜리 커스버트입니다.
어머머머, 마릴라, 마릴라, 웬일이야. 애니 최신 유행 드레스를 입고 있잖아.
우리 매슈라고 하니까 또 열심히 골라왔지.
아니 근데 저 진주 목걸이는 뭐야? 어머 매슈! 다음부터 저런 거 고를 때는 이 린드랑 반드시 내가 의논을 하고.
세상엔 누군가를 멸시하려는 사람이 있습니다만 난 멸시받으려 태어나지 않았습니다. 세상엔 빛나는 보석이 많고 많지만 난 이 진주 목걸이 속에서도 빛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이 안엔 누군가의 애정과 진심이 가득 담겨 있으니까요. 맞아요. 처음에 난 환영받지 못한 아이. 초록 지붕 집엔 남자 아이가 필요했죠. 나를 환영해준 건 하얀 길과 호수, 그리고 매슈 아저씨의 온화한 미소뿐. 하지만 지금은 에이번리 모두가 나를 기다려. 마릴라 아줌마의 함박 웃음도 날 기다리고 있어. 기쁨의 하얀 길, 처음 그 끝에 도착했을 때의 기분은 평생 잊지 못할 거예요. 환영받지 못하던 아이 신세는 그때가 마지막이었으니까요. 이제는 길이 끝난다 해도 두렵지 않습니다. 난 믿을 겁니다. 저 모퉁이를 돌면 분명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. 분명 새로운 세계가 펼쳐질 거라고요. <laughs> 맞아요. 저길 모퉁이를 돌면 또 다른 슬픔이 있을 거라고 상상했었죠. 그래서 두려웠었죠. 하지만 이제 알아요. 살아가려면 저길 모퉁이 언젠간 만나게 돼 있죠. 피할 수 없어요. 저 길모퉁이를 돌면, 저 길모퉁이를 돌면 분명 좋은 일이 펼쳐질 거라고 이제 난 믿어요. 용기를 내어봐요. 저 길모퉁이를 돌아요. 당신과 함께 나란히 손잡고 빛나는 내일을 향해서 반짝이는 우리들의 미래를 향해서.